먼저 행 벡터와 행렬 간 곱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이런 1 곱하기 3 행렬, 즉 행 벡터와 이런 3 곱하기 3 행렬의 곱은 행렬 곱의 규칙에 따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보다 편리한 관점은 행 벡터와 행렬 간의 곱을 새로운 행 벡터를 만들어내는 연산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행 벡터는 행렬 내 행 벡터 간의 선형 결합으로 구성됩니다. 즉 이 세 개의 행 벡터들을 앞에 곱해지는 행 벡터의 원소들을 계수로 삼아 결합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계산한 결과는 이와 같습니다. 위에서 행렬 곱의 연산 규칙에 따라 계산한 것과 결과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두 행렬의 곱을 생각해 봅시다. 앞의 상황과 다른 점은 이렇게 새로운 행 하나가 추가된 상황입니다. 이제 이것은 2 곱하기 3 행렬이고 두 개의 행 벡터를 연달아 붙여놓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2 곱하기 3 행렬과 3 곱하기 3 행렬의 곱은 2 곱하기 3 행렬이 될 것이므로 두 개의 행 벡터가 생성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결과의 첫째 행은 앞서와 같고 둘째 행은 행 벡터들 간의 또 다른 선형 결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계산 결과는 이와 같습니다. 참고로 행렬의 열 벡터를 뒤에서 곱하는 것은 새로운 열 벡터를 만들어내는 것이고 이는 행렬 내의 열 벡터 간 선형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같은 행렬 곱이라도 관점을 달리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행렬의 Row echelon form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줄여서 REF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형태의 행렬은 REF에 해당합니다. 행렬의 각 행을 이렇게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읽어갈 때 이처럼 첫 번째로 등장하는 0이 아닌 원소를 leading entry라 합니다. 행렬이 REF가 되려면 각 행의 leading entry는 아래 행의 leading entry보다 앞에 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leading entry가 없는 0으로만 이루어진 행 벡터는 이처럼 leading entry가 있는 다른 행들보다 아래에 위치해야 합니다. 이처럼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행렬이 REF가 됩니다. 이 행렬은 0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행 벡터가 leading entry가 4인 셋째 행보다 위에 있으므로 REF가 아닙니다. 이 행렬은 첫째 행의 leading entry가 둘째 행의 것보다 뒤에 있으므로 REF가 아닙니다. 가우스 소거법을 통해서 주어진 행렬을 REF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가우스 소거법에서는 세 가지 기본행 연산을 이용해서 행렬의 형태를 REF로 바꾸게 됩니다. 첫 번째 기본행 연산은 두 행을 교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은 행렬의 첫째 행과 둘째 행을 교환하면 행렬은 이와 같이 변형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본행 연산은 한 행에 0이 아닌 상수를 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은 행렬의 첫째 행에 4분의 1을 곱해주면 이와 같은 행렬로 변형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본행 연산은 한 행을 상수배하여 다른 행에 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행렬의 두 번째 행에다가 첫 번째 행을 마이너스 2배하여 더해주는 것은 이 두 행 벡터의 합을 계산하여 둘째 행렬에 다시 대입하는 것이고, 행렬은 이렇게 변형될 것입니다. 세 번째 기본행 연산의 표기는 보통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데 본 영상에서는 이처럼 앞쪽에 대입에 관한 부분을 생략하여 표기하겠습니다. 이제 주어진 행렬을 가우스 소거법을 이용하여 REF로 변형해 볼 텐데, 기본행 연산 중 한 행을 상수배하여 다른 행에 더하는 연산만 가지고 변형이 가능한 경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최초에 주어진 이 행렬을 A1이라 하고 행렬 내 각 행 벡터를 A11, A12, A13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행의 leading entry는 그 이후 행들의 leading entry보다 앞에 있어야 하므로 이 아래에 0이 아닌 원소들을 기본행 연산을 이용해서 모두 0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두 번째 행 벡터에다가 첫 번째 행 벡터에 마이너스 2를 곱해서 더해줍니다. 편의상 2를 곱해서 빼준다고 하겠습니다. 또 세 번째 행 벡터에서 첫 번째 행 벡터에 3을 곱해서 빼줍니다. 이처럼 첫 번째 행의 leading entry 아래에 0이 아닌 원소들을 0으로 만들 땐 첫째 행을 상수배하여 그 이후 행들에 더해주는 기본행 연산을 이용합니다. 연산의 결과 행렬은 이렇게 변형됩니다. 이 행렬을 A2라 하고 역시 각 행 벡터를 이와 같이 표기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행의 leading entry를 기준으로 그 아래 0이 아닌 원소를 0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세 번째 행에서 두 번째 행에 4를 곱해서 빼줍니다. 그 결과 행렬은 이렇게 변형됩니다. 이 행렬은 REF의 조건을 만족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행렬을 U라 하고 각 행 벡터를 이렇게 U1, U2, U3와 같이 표기합니다. 이 행렬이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 첫 번째 행에 대해서는 최초 행렬로부터 변형된 바가 없으므로 U1은 A11과 같습니다. U2는 행렬 A1이 A2로 변형되는 과정에서 결정되었는데 적용된 연산을 보면 A12-2A11과 같습니다. U3는 A2에서 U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A23-4A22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A23는 다시 A1에서 A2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A13-3A11을 통해서 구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22 역시 A1에서 A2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A12- 2A11으로 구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돼서 U1, U2, U3를 최초의 행렬 A1의 행벡터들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A11은 U1이고 A12는 U2 플러스 2A11인데 위 식의 결과를 대입하면 U2 더하기 2U1입니다. A13는 U3 마이너스 5A11 플러스 4A12인데 위 두 식의 결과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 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최초의 행렬 A1의 행벡터들을 U의 행벡터들의 선형 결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행벡터와 행렬 곱의 의미를 생각해서 최초의 행렬 A1을 이렇게 세 개의 행벡터를 가진 행렬 U 앞에 적절한 행렬을 곱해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행 A11은 U1과 같으므로 U1, U2, U3를 이와 같은 계수들로 선형 결합하면 만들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행 A12는 2U1 더하기 U2이므로 계수들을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세 번째 행 A13는 3U1 더하기 4U2 더하기 U3이므로 계수들이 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주어진 행렬을 표현하기 위해서 U 앞에 곱해진 이 행렬을 L이라고 부르고 주어진 행렬을 이와 같이 L과 U 두 개의 행렬의 곱으로 표현하는 것을 LU 분해라 합니다. 이때 L은 하삼각 행렬이고 U는 Row echelon form으로서 상삼각 행렬의 형태입니다. 이 두 행렬이 삼각행렬이라는 것은 LU 분해가 연립방정식 풀이에 사용될 경우에 중요한 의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영상 후반부에서 설명할 것입니다. 행렬 U는 주어진 행렬을 REF로 변형한 행렬에 해당하는데 그 과정에서 행렬 L을 편하게 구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L을 이와 같이 단위 행렬로 놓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행렬 A1을 REF로 바꿔나갑니다. 앞서와 같이 첫 번째 행의 leading entry 아래로 0이 아닌 원소들을 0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연산해줘서 행렬을 변형합니다. 이제 행렬 L도 따라서 변형시켜줘야 하는데 L은 이처럼 나중에 행렬 U와 곱해져서 행렬 A1을 구성하기 위한 행렬입니다. 현재 L이 이런 단위 행렬인 것은 일단 A1과 U가 같다고 생각하고 A1과 U의 행벡터들 간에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이 두 연산을 통해서 행렬 A1이 A2로 변형되었고 변형할 때 A11은 U1이라고 확정한 상태에서 그 이후 행들에 대해서만 변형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U를 A2라고 간주해야 합니다. 행렬 A2로 넘어오면서 적용된 두 연산의 결과를 써보면 이렇게 되는데 U가 A2와 같으므로 이들은 각각 U2와 U3에 관한 식이 되고 A11은 U1으로 확정된 바 있으므로 이 상태에서 이 식을 이들에 관하여 풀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 결과를 L에 반영시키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 행벡터와 이 식이 나타내는 의미와 이 행벡터와 이 식이 나타내는 의미가 서로 대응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이 작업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A2를 REF로 변형시키기 위해 또 한 번의 연산을 적용하여 이런 결과를 얻어냅시다. 이 결과 행렬이 바로 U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연산에 대응하여 행렬 L을 변형시키면 이와 같이 됩니다. 간단히 생각하면 세 번째 행을 두 번째 행을 이용해서 변형시킨 연산에 대해서 L의 세 번째 행 두 번째 열의 값에 반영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A1에 대한 LU 분해를 얻어냈습니다. 기본 행 연산 중에는 행 교환 연산이 있습니다. 앞에서는 주어진 행렬을 REF로 변환시키는 과정에서 행 교환 연산이 필요 없었지만 행 교환이 있어야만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행 교환 연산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어진 행렬의 첫째 행과 둘째 행을 교환하면 이런 행렬이 될 것입니다. 이 연산은 행렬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먼저 단위 행렬을 놓고 이 단위 행렬의 첫째 행과 둘째 행을 교환합니다. 이는 원래의 1, 2, 3과 같이 놓여져 있던 행의 순서를 2, 1, 3과 같은 순서로 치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환된 행렬을 P213이라 합니다. P213을 위에 주어진 행렬과 이와 같이 곱해주면 이처럼 주어진 행렬의 첫 번째 행과 두 번째 행의 순서를 바꿔주는 연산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행 교환을 행렬 곱으로 표현하는 방법이고 P213처럼 곱해진 행렬의 행 순서를 바꾸는 역할을 하는 행렬을 치환 행렬이라 합니다. 여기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둘째 행과 셋째 행의 순서를 바꿔서 2, 3, 1과 같이 되도록 하면 이런 행렬이 나타나고 이는 P231에 해당합니다. 이 행렬 역시 다른 행렬 앞에 곱해주면 해당 행렬의 행 순서를 2, 3, 1과 같이 바꿔줍니다. 한편 P231의 역행렬은 무엇일까요? P231은 1, 2, 3과 같은 순서를 2, 3, 1로 바꿔줍니다. 역행렬은 행렬 곱에 있어서 역연산의 의미이므로 2, 3, 1을 다시 1, 2, 3과 같은 순서로 바꿔주는 행렬이 P231의 역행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P231의 역행렬은 P312가 됩니다. 그런데 이는 원래의 행렬 P231의 전치행렬이기도 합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P의 역행렬은 P의 전치행렬이 됩니다. 이제 행 교환이 필요한 경우에 REF로의 변환 과정을 살펴봅시다. 이것이 주어진 행렬인데 첫 번째 행의 leading entry가 가장 앞서야 하므로 첫째 행과 둘째 행을 교환합니다. 이런 행렬이 나타납니다. 이제 첫 번째 행의 leading entry를 기준으로 아래에 있는 0이 아닌 원소를 0으로 만들기 위해서 세 번째 행에서 첫 번째 행을 빼줍니다.
결과는 이와 같습니다. 이번에는 남은 두 행 중에서 셋째 행의 leading entry가 가장 앞서므로 둘째 행과 셋째 행을 교환합니다. 그 결과 최종적으로 REF 형태의 행렬 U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변형 과정에서 행 교환이 이루어진 경우에도 LU 분해가 가능할까요? 주어진 행렬의 행 순서가 애초에 이와 같이 정렬된 채로 시작했더라면 앞에서와 같은 과정으로 LU 분해를 수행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행 순서를 바꿔주는 행렬은 P231입니다. 따라서 P231과 A의 곱에 대해서는 앞에서와 똑같은 방법으로 LU 분해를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A에 대한 표현은 양변에 P231의 역행렬을 곱해서 이와 같이 얻어낼 수 있고, 치환 행렬의 역행렬은 전치 행렬이므로 이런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행 교환이 필요한 경우에 LU 분해입니다. 4 곱하기 4 행렬을 가지고 행 교환이 필요한 LU 분해를 수행해 봅시다. 행렬 A가 주어졌고 행렬 P와 L을 단위 행렬로 놓습니다. 주어진 행렬의 첫째 행의 leading entry를 기준으로 아래에 0이 아닌 두 원소를 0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두 연산을 적용합니다. 그에 따라 L 행렬은 이와 같이 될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둘째 행의 leading entry가 나머지 행들보다 가장 앞서야 하므로 이처럼 둘째 행과 셋째 행을 교환해 줍니다. 이 행 교환을 P에 반영해 줍니다. 그리고 L은 A가 아니라 이처럼 최종적으로 PA를 구성하기 위한 행렬이므로 L의 원소들도 PA에 따라서 적절히 치환시켜 주어야 하는데, L에서 이 박스친 부분은 행 교환이 이루어지기 이전의 연산을 기준으로 값을 작성한 것이므로 교환이 이루어진 후와 의미가 같아지려면 이 박스 내에서 P와 똑같이 행간의 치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제 둘째 행의 leading entry를 기준으로 같은 위치에 있는 0이 아닌 원소를 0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연산을 수행합니다. 연산을 L에 반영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제 나머지 셋째 행과 넷째 행 중 셋째 행의 leading entry가 가장 앞서야 하므로 이렇게 셋째 행과 넷째 행의 위치를 교환해 줍니다. 이로써 REF에 해당하는 행렬 U를 얻었습니다. 이제 치환을 이렇게 P에 반영시켜주고 L의 경우 이 박스 친 부분이 행 교환이 이루어지기 이전의 연산을 반영하고 있으므로 이처럼 박스 내에서 동일하게 행 교환을 반영해줍니다. 이로써 P와 L이 완성되어 주어진 행렬에 대한 LU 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LU 분해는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이용할 수 있습니다. AX는 B와 같이 연립방정식을 표현했다고 합시다. 이때 만약 A가 삼각행렬이라면 예를 들어 A가 이런 형태일 것이고 이 형태를 반영한 연립방정식은 이와 같습니다. 이 경우 아래에서부터 위로 미지수들의 값을 대입시켜가면서 연립방정식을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이는 A가 상삼각행렬인 경우에 해당하고 하삼각행렬일 경우에는 반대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행하면서 풀 수 있습니다. 한편 A가 삼각행렬이 아닌 경우에는 예를 들어 A가 이런 형태일 것이고 이 형태를 반영한 연립방정식은 이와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연립방정식을 푸는 과정이 앞선 경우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LU 분해를 연립방정식 풀이에 이용하는 것은 연립방정식을 삼각행렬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것에 대한 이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이 식에서 행렬 A에 대하여 LU 분해를 하면 이 식이 성립할 것입니다. 여기서 x는 미지수입니다. ux를 묶어서 y라는 기호로 치환시키면 ly는 b라는 관계가 성립하고 y에는 미지수 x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y 또한 미지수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L은 하삼각행렬이기 때문에 미지수들을 차례로 대입해가며 y의 값을 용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y는 다름 아닌 ux이므로 이 관계식이 성립하고 여기서 x는 최초의 미지수가 됩니다. 여기서 u는 상삼각행렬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미지수들을 차례로 대입시켜 x의 값을 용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최초에 주어진 식 ax는 b의 해가 됩니다.